예! 안녕하세요, 김대리입니다. 오늘은 9월 25일 일요일입니다. 오늘의 할 일은요, 타일 사이사이의 줄눈 작업과 그리고 기다리고 기다리던 변기를 설치해볼까 합니다. 제가 2년 전에 한옥 리모델링을 하면서 가장 하고 싶었던 것 중에 하나가 양변기 설치하는 거거든요. 드디어 오늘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선 작업 순서는 양변기부터 먼저 설치해주고요. 그 다음 매지 작업, 줄눈 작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변기 설치의 첫 순서는 PVC 배관부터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PVC 배관을 다 잘라 주었습니다. 이제 변기만 설치하면 되는데, 변기를 제대로 설치하기 전에 변기 수조 내부 조립하는 방법에 대해서 먼저 찍고 그 다음 제대로 변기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변기 수조 내부부터 먼저 조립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부품이 엄청 많은데 복잡할 건 하나도 없습니다. 보시고 천천히 따라 하시면 됩니다. 변기 내부 구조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좌측의 이쪽 구멍은 손잡이 구멍이고요. 그 다음 제일 큰 구멍은 물이 빠져나가는 구멍입니다. 그리고 제일 좌측에 있는 이쪽, 이 보이는 이 구멍은 물이 공급되는 구멍이고요. 그리고 양 옆으로 있는 작은 구멍은 볼트와 너트, 수조를 고정시키는 구멍입니다. 이제 제가 조립하는 걸 천천히 보시면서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손잡이를 손잡이 구멍에 이렇게 끼워줍니다. 그리고 부품을 보시면 이렇게 슬립 와샤라는 게 있습니다. 이 슬립 와샤를 먼저 끼워 주시고요. 너트를 끼워 주시고 돌려주시면 됩니다. 이제 손잡이 조립은 끝났습니다. 그 다음은 부레를 설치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부품들이 부레와 물이 공급되는 관인데요. 이 관은 이 밑에 볼트를 이쪽 구멍에 끼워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이렇게 생긴 부품을 이 정중앙 큰 구멍에 끼워줍니다. 이때도 슬립 와샤를 꼽아주시고 그 다음 너트를 채워줍니다. 그리고 부레에 담긴 이 물 공급 호스를 이쪽에 연결시켜 줍니다. 그냥 꼽아주기만 하면 되거든요. 아주 간단합니다. 이렇게 꼽아주시면 됩니다. 그냥 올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물 공급되는 이 뚜껑 있죠? 여기 열리고 닫히는데 여기에 이렇게 콩알만한 이 선이 있거든요. 콩알이 이렇게 달달달달 달린 선이 있는데 이거를 이 손잡이와 연결시켜 줍니다. 이 손잡이 보시면 중간에 구멍이 있죠. 이 구멍에 넣어서 딱 그러면 이제 손잡이 당기면 이렇게 열리는 구조입니다. 지금 이렇게 들려 있을 때 이렇게 하면 물이 빠지고 놓으면 이제 닫히는 원리입니다. 이제 내부 조립은 다 끝났습니다. 이제 변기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변기를 제대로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PVC 배관 정중앙이 벽으로부터 30cm가 나와야 됩니다. 저희 집 PVC 배관 정중앙을 보면 32.5cm가 나옵니다. 보통 이 간격이 많이 벌어지게 되면 편심이라는 부품을 이용해서 변기를 설치하게 되는데, 저희 집 같은 경우에는 크게 차이가 나지 않기 때문에 저는 정심을 이용해서 변기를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게 정심이라는 부품이고요. 정심이라는 부품을 이렇게 PVC 배관에 끼워줍니다. 이렇게 끼워주시고 고무 바킹이 하나 있을 겁니다. 고무 바킹을 이 안쪽으로 끼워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끼워 주시고 그 다음 볼트 두 개가 있습니다. 이 볼트 두 개를 양옆에 이렇게 끼워 주시면 됩니다. 이 볼트의 역할은 정심과 변기를 고정시켜주는 역할입니다. 이렇게 끼워 주시고요. 그 다음 변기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볼트가 빠져나올 수 있도록 이렇게 올려주시고요. 그 다음 중요한 것이 연필로 이 변기의 끝을 한번 이렇게 그어줍니다. 그리고 나서 변기를 다시 빼내줍니다. 빼내준 다음에 지금 변기 모양대로 이렇게 연필 자국이 있죠. 이 자국에 맞게 좀 되게 반죽한 이 백시멘트를 둘레에 맞게 깔아줍니다. 이렇게 작업을 해주셔야지만 냄새가 나지 않고 그리고 변기의 탈락을 막을 수 있습니다. 변기가 흔들거리는 경우가 있잖아요. 이렇게 작업하시면 그렇게 되는 경우가 많이 줄어든다고 하더라고요. 이 변기의 둘레에 맞게 이렇게 백시멘트를 깔아 주었으면 이제 다시 변기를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올려주셨으면 너트를 조립해줍니다. 그 다음은 수평대를 이용해서 수평이 맞는지 확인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수평대를 보시면 수평이 거의 맞습니다. 살짝 비틀어졌는데 요건 제가 다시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아까 조립한 수조와 변기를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조립한 수조를 이 위에 올려주시고요. 부품에 이렇게 긴 볼트가 있습니다. 볼트와 너트가 있는데 이 긴 볼트를 수조 내부로 넣어줘서 꼽아준 다음에 이 밑에 부분에 너트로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변기 설치는 거의 다 끝났습니다. 이 수도 연결관을 엑셀 파이프와 연결하고 변기 수조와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변기 수조와 연결해야 되는데요. 이쪽 안쪽을 보시면은 지금 볼트가 하나 나와 있거든요. 그 볼트와 연결해 주시면 되고, 수도 엑셀 파이프는 이쪽과 연결해 주면 될 것 같습니다. 화면으로는 제대로 보여드릴 수 없을 것 같은데 한번 제가 작업한 뒤에 작업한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변기 좌측 하단 보면 이렇게 볼트가 나와 있거든요. 이 볼트를 이 연결관과 결합하여 꼽아주면 되겠습니다. 공간이 너무 협소해서 제가 엑셀 파이프를 길게 자르고 지금 작동이 되는지만 확인하려고 이렇게 작업하였습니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제가 바깥에 수도 밸브를 열어주면 이 변기 수조에 물이 차올라야 정상입니다. 이제 바깥에 수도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제 수도를 잠가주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줄눈 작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줄눈 작업 하실 때 고무 헤라로 많이 하시더라고요. 저희 집에 분명히 고무 헤라가 있었는데 찾아보니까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저는 손으로 줄눈 작업 하도록 하겠습니다. 손으로 작업해도 문제없이 깔끔하게 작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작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Fuck me, I'm looking in the mirror, so foggy, but I've never seen clearer. I don't really think anyone can save me, and honestly, I'm not really sure I want saving. I like to be my own worst enemy. There's no risk if you don't try at anything, so I'ma just keep buying everything. See you in the next life, hope to be a better me. I don't think that my head's on straight, gotta flip it and grip it and go and get an x-ray. What's wrong with me? I just feel weight pushing on my chest and it squeezes till I suffocate. Better change my mindset, meditate. It's pretty cool that I'm alive and have better days. I could walk, see, hear, I should celebrate. Think I could change my mind, maybe elevate. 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Yeah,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Cause all I want, and I pray, I believe in the better days. I'm kinda stuck between a rock and a hard place. Do I work hard or live at my pace? You're only young once, yeah, that's all great. But I also want a future where I'm okay. Living life is doing lots of cocaine. Wait, no, it's living with no shame. Wait, no, it's sleeping in on Sundays. I guess it's different for each of us, and that's okay. Well, I just wanna be happy. How to get there? Glad that you asked me. I think it's different for everyone. Some of us need work, others need fun. Some of us need purpose to overcome. But try to do what you love when it's said and done, 'cause there's so many differences in each of us. Trust your gut, it can show you what you want. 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양변기 설치와 줄눈 작업을 마무리하였습니다. 모서리 부분과 벽 부분이 지금 깔끔하지 못한데 이 작업은 다음에 와서 깔끔하게 한번 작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양변기 설치와 줄눈 작업으로 만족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뿌듯합니다. 오늘 또 이렇게 양변기 설치와 타일 줄눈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양변기 설치는 비교적 간단하고 쉽게 많은 힘을 들이지 않고 설치를 할 수 있는데 이 줄눈 작업이 계속 허리를 숙여야 하다 보니까 허리가 많이 아프고 힘이 드네요. 줄눈 작업 하실 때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그냥 막 덕지덕지 바른 다음에 걸레로 다 닦아내고 그 줄눈을 그냥 맨손으로 한 번만 싹 그어주면 아주 깔끔하게 마감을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이 한옥 리모델링을 시작한 지가 2년이 됐는데 2년 동안 화장실이 가고 싶으면 읍내에 뛰쳐나갔거든요. <laughs> 이제 읍내 나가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양변기 설치해서 정말 기쁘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